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살이 빠지지 않거나 다이어트 후에 다시 살이 찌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이유는 우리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오늘은 살을 안 찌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. 균형 잡힌 식단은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등을 적절한 비율로 섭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는 살이 찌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식단에 적절한 양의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고 과식을 피해야 합니다. 규칙적인 식사는 식사 시간과 식사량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과식은 식사 후에 살이 찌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적절한 식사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로 건강한 간식을 선택해야 합니다. 간식은 다이어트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입니다. 과자, 초콜릿 등의 고칼로리 간식보다는 과일, 견과류, 요거트 등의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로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. 수면 부족은 신체의 대사를 늦추고 식욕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살을 안 찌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꾸준한 운동을 실천해야 합니다. 운동은 다이어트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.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조합하여 신체의 대사를 촉진시키고 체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살 안 찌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균형 잡힌 식단, 규칙적인 식사, 건강한 간식, 충분한 수면, 그리고 꾸준한 운동을 통해 살을 안 찌우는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 보세요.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